롤 열심히 한다고요? 요새 배그에 한참 미쳐 있었죠.
안 보여, 안 보여. 이 집에 있는 것 같은데?
네?
아, 이거 서로 얘네 알 것 같아. 어, 일 층에 있네, 일 층에 있네, 일 층에 있네. 지금 문 앞, 문 앞, 문 앞, 문 앞.
스트리머 대전이 뭐예요? 아!
문 앞, 문 앞, 문 앞.
배그요? 배그요?
문 앞인 것 같아.
배그요? 근데 친구가 있어야 나가지 거길.
이 층 문 열었어? 내 쪽에 있다. 붕대 다섯 개. 원래 한 명이 먹거나 나가면 되겠다. 오케이.
악당들아 덤벼라.
아, 네. 아, 너무 많다.
아, 잠시 멤버 좀 구해보고.
가자. 나가. 나가. 나가.
헬멧 따윈 필요 없어요.
우선이 무슨 멤버 구하는데?
무슨 치킨 로얄인가 나가려냐고 물어보시는데?
뭐?
상면이 형만 꼬드기면 대회 우승 가능하다.
상민이 형 나가면 하지.
상면이 형한테 잭패 너는 안, 잭패는 안 된다고 말해.
상민이 형.
넌 관심도 갖지 말라고. 넌, 넌 목록 바뀌니까 잭패한테 관심도 가지지 말아 해라.
아, 고구마님도 나가면 존나 잘할 것 같은데.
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.
방송이요? 방송은 보통 제가 피곤하면 자죠. 지쳐 쓰러질 때까지 합니다.
물 어딨지? 물 다 마셨나? 우리 물 이제 활동임 좀 해보자고. 아, 이게 그래도 탑 텐 정도면 나쁘진 않은 건데 아깝다.
시작하자고요.
매라 형이요? 매라 형은 이야기도 꺼내지 마세요.
나 이게 너무 아, 가까운 데서 에이케이 맞았어. 아, 에이케이 존나 세.
그 형은 낙하산도 못 푸는데 눈만 높은 형이에요. 그 있잖아요, 막 약, 막 축구 이런 거 보면은 훈수 두는 사람 있잖아요, 선수들한테.
근데 여기는 좀 넓게 펼쳐. 어차피 먼저 쏘니까 해다 총알이.
매라 형이 딱 그런 느낌이라니깐?
악당들아 덤벼라.
여기는 굳이 가까울 필요 없어. 아, 떨어져라 진통제 개차.
매라 형 놀고 있겠죠?
어디 한번 막아보시죠.
행수님이요? 그 행수님은 일 인칭만 한다며요.
어, 헷갈려. 그 현수랑 같이 하는 사람이 존나 잘한대, 일 인칭.
아!
오른쪽에다 쏜 거.
<laughs> 형 거기서 뭐함?
오.
아 진짜 민경 왜 남의 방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어요. 불쾌하네.
괜찮아. 이거 야, 민기 형이 너랑
민경 듀오 해줄까요? 듀오 해줄까요? 매라 형 듀오 해줘요?
아, 총업진 씨바. 어, 카고팔 죽었어. 일단 같이 함께 해야 될 거야. 너는 근거리, 난 원거리 하면 되겠다. 아, 잠시만. 어, 씨발.
<laughs> 어딜 날라오십니까?
존나 프리더 같아.
잠시 후퇴.
이거 붙어서 가자, 일단.
뭐든 무한한 건 멋진 것 같아요.
어, 내 앞에! 아, 이 새끼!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!
꽃놀이 해보실까요?
봤어? 오! 기... 야, 또 있어, 또 있어! 하나 더, 하나 더.
매라 형 왜 한마디 하고 사라진 줄 알아요?
나의 카고팔이라서 얘가 그냥 미친놈처럼 들이대, 나한테.
어차피 여기 있으면은 내가 또 욕하니까.
이거 너가 어그로 안 끌었어, 나 지금.
욕 더 먹기 싫어서 빨리 사라진 거예요.
야, 다른 애 마무리 시켜. 나 어차피 죽었거든. 다른 애 마무리 시켜. 나이스.